안녕하세요. 집순이 양띵의 냉장고를 공개합니다. 짜잔! 자, 오늘은 냉장고를 공개할게요. 자, <laughs> 참 정리 안 했다. 볼까요? 집순이 양띵이 뭘 먹고 살까요? 일단 얼어붙은 치즈. 요거는 소라 문어숙회. 그리고 이거는요, 잘라놓은 파예요. 라면에도 넣어 먹고 찌개에도 넣어 먹는 이런 감자들. 이거 냉동 감자. 이렇게 동그라미 알맹이형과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해시브라운? 네, 그 형이 있고, 2층은 요거는 냉동 볶음밥, 그리고 이거는 청양고추 잘라놓은 거. 그래서 이거는 거의 썩어가는 이렇게 뭐야, 바나나. 매일 언제 샀는지 기억 안 나. 요거는 그거 버터 오징어? 이거는 핫도그. 그리고 이거는 냉동 마탕. 이건 버터에 이렇게 버터 녹여서 볶아 먹으면 맛있는 칵테일 새우, 물만두, 그리고 볶음밥. <laughs> 볶음밥? 그리고 아이스크림들이랑 요거는 그 부대찌개에 넣어 먹는 소세지인데 라면에 넣어 먹어도 맛있어서 항상 먹습니다. 이것도 볶음밥이네요. 이것도 만두일 것 같고, 이건 아마 피자치즈일 거야. 피자치즈. 떨어지면 안 되니까 매번 사놓는 편. 세일할 때마다. 그리고 이건 사골 국물인데 찌개 끓일 때 넣어 먹으려고 얼거놨어요. 그리고 이거는 아마 돌얼음일 텐데 여기도 있을 거예요. 돌얼음은 항상 사놓는 편이에요. 이게 가끔 콜라에다가 이렇게 돌얼음 넣어 먹으면 시원하고 <laughs> 맛이, 야 이거 어떡하냐. 여기는 제 야식거리들, 냉동식품, 치킨도 있고 수제비도 있고 파스타도 있네요. 여기는 별거 없어요. 호박엿이나 얼음 팩 이런 것들밖에 없고. 네, 대망의 냉장고! <laughs> 너무 많은데? 이렇게 많았나? 이건 냉장식품들이에요. 즉석요리식품? 이거 짜장면인 것 같고요. 우동! 우동은 많이 사요. 왜냐면 해장에 좋기 때문이죠. 이건 뭘까요? 아, 찜닭. <laughs> 이건? 아, 카레. 잡힌 대로 꺼내볼게요. 아, 이건? 죽. 요건? 어머. 아, 스프.
등등의 즉석식품들이 많고, 저기는 소스별로 있고, 뭐 더치커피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뭐 여기는 쌈장이나 뭐 이런 거, 그리고 뭐 누텔라, 뭐 젤리, 이건 뭐니? 어휴, 이거 언제 쓸 거냐? 어휴, 버려야겠다. 이거는 뭐 음료, 이온 음료나 뭐, 그리고 저 뒤에는 두유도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뭐, 네, 그런 거 버터, 치즈류가 여기고, 여기는 뭐, 여기 또 즉석식품, 떡볶이, 뭐 오렌지 주스, 저기 안에는 견과류 같은 걸 거예요. 그리고 뭐 젤리? 젤리, 뭐 망고 젤리, 뭐 그냥 젤리, 다 있어, 다 있어. 뭐 젤리, 젤리. 그리고 요거는 김치 저는 사 먹습니다. 그리고 이거 포도주스, 오렌지 주스, 주스 종류는 요칸. 그리고 여기는 티팩? 요리 가끔 해먹거든요. 반찬류. 반찬들이고, 요거는 뭐 떡볶이랑 뭐 김치 종류? 그리고 계란 있는 곳이고, 여기는, 아이고, 뭐가 떨어졌네? 여기는 음료랑 뭐 탕 같은 거? <laughs> 반계탕, 뭐 갈비탕, 뭐 대용량 케찹, 이온 음료, 그리고 이거는 선물 들어온 와인, 그리고 뭐 중국에서 사온 음료 썩은 거, 콜라 대용량 배달 왔는데 안 먹죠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가끔 버터 볶아 먹으면 맛있는 오다리. 네. 와우! 누가 봐도 요리 안 해 먹어. <laughs> 채소칸에 썩어가는 마늘. 이건 감자인데 쌍난 감자. 갖다 버려. 어휴구야. 자, 여기는 아휴, 음료들이랑 소주가 아주, 보드카가 아주, 씨. 여기 위에는 아마 팩일 거야, 팩. 팩들 넣어놓은 걸 거고. 그리고 여기는 약간 그런 거 있죠. 이런 거. 이렇게 소스 왔을 때 모자랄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남으면 여기 넣어놓는 버릇이 있어. 내 몸을 챙겨주는 요 버터. 중요하죠. 네, 그리고 여기는 어우, 네, 데킬라에 와인에 뭐씨 뭐가 왜 이렇게 많냐? 사케 아주 그냥. 아유, 야, 여기는 대용량 맥주에 음료에 복분자에 맥주에 이거는 겨자 소스일 거고, 이건 내 몸을 챙겨주는 <laughs> 홍삼에. 그리고 여기는 아유, 또 있어, 또 있어, 술을. 야, 작작 좀 먹자. 자, 아, 여기 앞에 또 하나 더 있구나. 왜 문 닫았는데. 아, 여기는 별거, 그냥 음료. 이 신기한 거. 초록색 콜라. 크, 신기하죠? 원래 대먹려 찍으려 했는데 별거 없어가지고 맛이 똑같아요. 이거는 일본에서 사온 콜라.
자, 여기가 냉장고. 그리고 요 옆에는요, 또 다른 저의 먹을 거 공간이 있습니다. 바로 네, 라면 공간이죠. 각종 다양한 라면들을 구비하고 있으며 없으면 손이 떨립니다. 저거는 중국 라면이에요. 중국 라면. 가까이서 볼까요? 아이. 중국 라면. 아직 안 먹어봤어요. 그리고 여기는 김과 김 그리고 통조림류? 김치찌개용 참치, 짜장 참치, 스팸. 여기 왜 올라있냐. 그리고 이건 죽. 햇반은 따로 놨어요. 너무 많아서. 이건 카레 블럭일 텐데. 그리고 김, 그리고 간식들, 간식 과자들이랑 이런 거. 여기 또 위로 올라가 있어요. 간식들. 그리고 견과류나 간식들이 여기 들어있고요. 밑에도 있어요. 바로 술. <laughs> 또 술이야. 맨날 술이야. 여기 말고도 저쪽에 있는데 하도 술 선물이 많이 들어와서 네, 따로 놨어요. 자, 이렇게 여러분 오늘은 특별 실시간 양띵의 집순이 냉장고를 공개를 했습니다. 심지어 이 상태에서 좀 이따 8시에 인터넷 마트 주문이 옵니다. 예, 아직 전 배고픕니다. 양띵의 겨울나기 끝! 여러분 재밌으시다면 저의 집 곳곳을 가끔 이렇게 특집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양띵 다음 실시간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